<laughs> 꼬다고. 됐다. 아, 이제 안 뜨네. 아, 어서 오세요. 사! 사랑의 추적자 우리 <laughs> 사랑의 추적자. 저 사랑의 추적자 시리즈 많아. 저걸 안 쓰네? 아이, 님 진짜. 저걸 안 쓰네? 다리우스. 저런 거 몰라 어떻게 하는지. 아, 한번 꽈봤어요? 음, 좋아요. 그거 스노우볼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스노우볼! 스노우볼! <laughs> 안 되나? 카! 카피디. 잘생긴 카피디. 카센터. 무가올 한 번 더? 주, 주실? 기? 기체. 뭐 있었는데? 기체로 시작하는 거? 아닌가? 어. 아니, 오타, 오타, 오타. 어. 기, 그치, 뭐 있었어. 뭐가 있었어. <laughs> 내가 못한 거. 아무튼 뭐, 뭐 있었어. 예? 아, 늦었어요! 아! 늦어버렸어. 방심했네, 방심했어. 아, 한번 지었구만. 기체 크로마토 질량 분석법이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근데 앞에 기체밖에 생각이 안 났어. 낭심 안 돼요. 어. 아, 또 뭐가 있지? 낭랑 십팔 세? 저거 저렇게 써야 되는구나. 세무조사. 자, 다음. 숫자도 그 자르반 사 세를 숫자를 써야 되더라고. 그게 왜 하는 거야, 그렇게. 좀 이상하지 않음? 음. 낭랑 십팔 세 숫자를 써야 되네. 살구따기 <laughs> 살려줘. 아니, 살이면 어렵지 않잖아. 살구만 쳐도 될 텐데. 자르반이 안 돼요. full name 써야 돼요. 그 게임 용어에 나오는 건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아까도 드락사르에 썼더니 안 되더라고. 드락사르에 황혼검까지 다 쳐야 돼. 뭐요? 뭐요? <laughs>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는 게. 뭐? 찹쌀이 남이라고? 몰라. 저런 거 어떻게 하는지 <laughs> 나도 몰라. 뭔 책이야 그건 또. <laughs> 그건 또 무슨 라노벨이야. 인사 안 되고요. 인사? <laughs> 저걸 저렇게 분다고? 음. 뭐 할 거예요? 사로나이트가 있대. 사쿠라장의 애완그녀. <laughs> 무서워 양쪽에서. 야! 어? 생각보다 짧은데? 노틸러스. 아, 뭔가가 스킬 이름은 내가 어떻게 좀 공부를 하면 할 수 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구십 도로 날아가. <laughs> 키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지? 산화, 아, 어, 산화 머니가 안 돼서 산화, 어, 달팽이? 산화가 덜, 달팽이란 거였어? 와드가 안 된다고? 와드가 왜 안 된대? 야, 와드가 왜 안 돼?
그러니까 왜 안 되지? 저것도 full name이 있어? 추적자의 발목 보대. <laughs> 초록 와드, 핑크 와드 그 full name 있나? 시야 와드라고 써야 되나 혹시? 시야 와드라나? 그치, 가자. 리제로 가자. 활. 고전이래. 뭐야 백 배. 이세 뭐였지? 이 이세 이세계로 아니다. 이 뭐였지? <laughs> 뭐야 저거는. 얼룩 보금자리 산세백. <laughs> 안 돼요 그런 거 쓰시면. <laughs> 아! 아, 아싸쿨 뭐 있었는데? <laughs> 아, 내 방송을 사람들이 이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나 가끔 고민해. 조심해요 님들. <laughs> 당황하셨어요? 아쌀라마 그, 아니 그거 말고 있었는데? 아, 아 나였어? <laughs> 이 저런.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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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냐? 조냐의 시계. 어? 존마탱. 조냐 와 뭐야? 조냐의 모래시계 아니야? 너 뭐라 썼는데? 뭐라 내가 뭐라 썼는데? 뭐 아니었어? 아 자기 아, 자기 아유 나 나 나 나지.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자기들 미안해. 내가 너, 아 조냐의 시계라 그랬어 그냥? 아 그냥 시계라고 쳤어? <laughs> 아 그랬어? 아니 맨날 조냐 조냐니까 그랬구나. 조냐의 시계? <laughs> 시계 뭐 조냐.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어. <laughs> 어 그랬군요. 음. <laughs> 그놈의 뭐래. 지크의 전령. 그렇지. 아, 나 이거 어떻게 알지? 이게 뭐지? 지크? 뭐 있었는데? 지크의 전령? 뭐였지? 저게 뭐야? 나도 몰라. 자, 정확히는 모르는데 아무튼 생각이 났어. 옛날 템인가? <laughs> 옛날 템인가? <laughs> 모른다고? 증기기관차. 차! 차이? 이제 짧다이? 군, 궁 쓰면? 지크? 지금 말이 다른가? 몰라, 나도. <laughs> 몰라. 옛날 템인가 본데? 모르는 거 보니까? 이원균이 뭐야, 이원균. 이게 뭐야, 무서워. 오남이 안 되고요. <clears throat> 어서 오세요. 실력 지상주의 교실. 다 보고 쓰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제목만 아는 거예요? 저거 다 읽어봤어요?
취중진담. 침착하게. 침착. 아, 침착했다. 아, 취. 직구전령은 어, 몰라? 없어? 요즘은 없, 이, 요즘은 없는 거야? 담배 모자이크 병은 또 뭐야? 담배 모자이크 <laughs> 뭐야 저거? 무서워. 안 읽어봄. <laughs> 병 뭐요? 인광보. <clears throat> 그레이메인? 시공 부분 온다. 아, 밀리시타도 영업하고 저것도 영업하느라 바쁘셔. 신바트! 신짜오! 탄. 자, 이제, 이제, 이제 피지컬 싸움입니다. 피지컬 싸움이에요. 세 글자 이상 있으면 힘들어. 아하! <laughs> 까비. <laughs> 몰라. 오, 뭐 오타난 것 같아. <laughs> 급했어. <laughs> 야호. 아, 나한테 안 왔다. 어. 이 소설의 끝, 예? 해, 해바라기 씨. 어, 해바라기 씨, 아, 해바. 아. 아, 하하하. 뭔가를 해바라기로 보내고 싶지 않았어. <laughs> 뭔가를 뒤에 붙이고 싶었어. 아이마스 어디 갔냐고? 아, 그러게. 아, 미안. 아이마스. 그거 아이마스 가지고 돼? 뒤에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마스 신데렐라 스테이지 막 이런 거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이돌 마스터라고 하면 돼? 아, 아이마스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이돌 마스터라고 하면 돼? 아, 알았어. 아이, 아이돌 마스터? 알았어. 다시 줘봐 그러면. 중간 보스. 중간. 중간 보스 안 되냐? 중간 베이가 스킨이 뭐 있지 않았나? 중간 보스 베이가인가? 아닌가? 그 최종 보스인가? 중간 보스 베이가 맞지 맞지. 그 중간 보스 생각이 나는데 그게 뭐였는지 잠깐 생각이 안 났었어. <clears throat> 끝판대장인가? 그러니까 무슨 보스였는데? 시공을 먼저 한다고? 지크의 전령이 있다고. 지금은 없, 없는가 봐요. 모르는 거 보니까. 중간 보스 브리즈 그린 게 있다고? 너무 긴데? 긴데? 너무 긴데? 아! 됐다! 으, 으아, 아, 어서오세요! 하하하하하하! 오, 오, 쫄렸지, 쫄렸지. <laughs> 어, 끈들끈들 쳤어. 침착했다. 아는 단어 침착하게 하면 된다. 아, 어서오세요. 같이 합시다. 베이가 최종 보스? 그러니까 중간 보스가 뭐가 있었던 거. 건전하게 합시다, 우리 좀. <laughs> 뭐야. 나와 그녀와 그녀와 그녀의 <laughs> 저 뭐야, 무서워. 뭐야. 아. 초선이라고 알아? 초선 써봐, 초선. 리? 리제, 리세계로부, 리세계로부터 시작하는, 아. 아이씨!
어휴, 자꾸 띄어쓰기를 하게 돼. 게임 지금 끝났어요. 리제로부터 했어? 아, 이세계라 썼어? 아, 근데 리제로랑 이세계랑 자꾸 헷갈려. 나만 그래?